자, long term입니다. long term은 장기적인 이런 뜻입니다. Climate, 기후의 기후, variation, 변화라는 것이 있습니다. On Earth, 지구에 있어, 지구에 있어, 지구에, 지구에 있었던 기후의 변화라는 게 있어요. 자, 이 변화라는 것은, 아, 이게 동사죠? 이다라는 얘기죠. 자, 그 기후변화 예를 들어보면 Ice Ages, 빙하기죠. 빙하기. 빙하기라는 것은 but, 오직, 이런 뜻이죠. 오직, 이렇게 부사입니다. 얘 부사예요. 오직 one은 하나의 형용사입니다. 하나의 example, 예, 예, 예이지만, 예이다 하는 얘기죠. 예이지만, 그게 이제 하나의 예죠. 네, 빙하기도 기후변화의 하나의 예입니다. 어쨌건 장기적인 기후변화라는 것은 여기 숙어가 하나 있어요. Be thought. 아이고. 그죠? G, H, thought, to 동사원형. 그죠? 뭐뭐라고 생각되는 거죠. 자, 어떻게 생각되냐면, 기후변화라는 것은 be influenced, 영향을 주는 게 아니고 영향을 받는다라고 생각되는 거죠. 영향을 받아요. <clears throat> 받다. 뭐에 의해서 받을까요? Such factors as small wobbles in 뭐뭐 나왔어요. 여기 또 숙어 나왔어요. Such A as B. B와 같은 A. 그죠? <clears throat> 요소들과 같은 거죠. 뒤에와 같은 요소에 의해서 영향을 받았다. 그죠? 작은 흔들림. 그죠? 지구의 궤도에 있어서의 작은 흔들림. 그리고 어, inclination, 어떤 경사 되겠습니다. 그죠? Its axis, its, 이 지구입니다. its는 지구의 어, 어떤 그 축, 그죠? 회전축 같은 걸 axis라고 하는 거죠. 그죠? As well as 어, 뿐만 아니라, 그죠? 어떤 이거는 뭐냐면 서클은 주기, 그죠? Radiation, 복사 에너지. 이 복사 에너지는 coming from the sun, 태양에서 나오는 복사 에너지 주기 같은 것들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떤 요소들에 의해서 영향을 받는데 그 요소는 첫 번째 지구 궤도 흔들림, 두 번째 지축의 경사, 그 다음에 지구 회전축이죠. 지구 회전축의 경사, 그 다음에 복사 에너지, 태양으로부터 오는 복사 에너지의 주기, 이런 것들. 요렇게. 무슨 내용이냐? 다양한 요소에 의해서 요소에 의해서 예, 어, 지구 장기적인 적인 기후 변화가 발생했다. 근데 이 다양한 요소인데 이게 일 번, 이 번, 삼 번과 같은 요소들입니다. 아시겠어요? 자, these variations 되겠습니다. 이러한 변화라는 것이 어, occur, 발생하죠. 자, 뭐에서 발생하냐? 어떤 주기에서, 만년이라는 주기에서 발생합니다. 그러니까 만년에 한 번씩 발생하는 거야. 또는 에, hundreds of thousands of years 되겠습니다. 네, 만년이나 요거는 요렇게, 잠깐만요. 요거는 수십만 년. 알겠어요? 수십만 년. 심지어는 네, 수십만 년 주기로 발생하는 거죠. 자, 여기서 변화의 주기. 그죠? 내 뜻에 얘기해 주고 있죠? 그 다음에 an ice core 되겠습니다. ice core라는 것은 뭐냐면 어, 그냥 얼음 조각인데 보통 얼음 조각이 아니고 이제 막 그 뭐 남극 대륙 같은 데 이렇게 잘라낸 조각을 얘기하는 건데 이 얼음 조각은 drilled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어, 시추되었습니다. 어디에서죠? 이 Lake Vostok에서 in Antarctica 되겠습니다. 이게 남극입니다. Antarctica. 남극에 있는 여기 호수, lake 호수죠. 이 호수에서 시추된 이 얼음 조각은 reveals 되어 있습니다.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자, 뭘 보여주고 있느냐? 접속사 that이죠. 자, for most of the last two, 이거 그렇죠. 이십오만 년 동안 되어 있습니다. 이십오만 년의 대부분 동안, 대부분 동안. 자, 지구는요, has been 이었다는 얘기죠. Considerably, 상당히 더 추웠습니다. It is today, 오늘날보다. it은 비인칭 주어죠. 오늘날보다 추웠다 이런 얘기죠. 자, 이렇게 조사해 보니까 아, 지난 아, 이십오만 년 동안 예, 지구는 현재보다 더 추웠어요. 됐죠? 이 얘기입니다. 자, 그다음 in fact 사 번 가겠습니다. 내려가겠습니다. 실제로, 실제로, 자, relatively, 상대적으로 이렇게 따뜻한 날씨는 되겠습니다. 이렇게 음, 여기까지 가르치겠습니다. 이렇게 이 날씨는 날씨인데 경험이 되는 겁니다. 수동태니까 경험된 날씨. On earth, 어디에서죠? 지구에서 경험된 거. 얼마 동안? The last, 지난 만년 동안 경험된 이 따뜻한 그 날씨는, 이 상대적으로 따뜻한 날씨는 looks like 뭐뭐처럼 보인다. An unusual period, 그죠? 어, unusual period다. <clears throat> 그죠? 그 unusual이 좀 그 usual하지 않은 것, 평소 같지 않은, 그죠? 그래서 어, 그죠? 평소와 다른, 평소와 다른, 그죠? 평소와 다른 어, 어떤 기간이었습니다. 유식한 말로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 정도 이런 말도 쓸 수 있고요. 그런 기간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원래 추워야 되는데 어, 따뜻하잖아. 그러니까 usual하지 않은 거죠. 자, when compared, 자, compared with 어, 뭐뭐와 비교되는 거죠. 되다. 수동태니까 when은 뭐뭐 할 때죠. 그래서 뭐뭐와 비교되었을 때 previous, 그죠? 이전에 이십만 년과 비교했을 때는 얘기죠. 이렇게 보니까 현재 지구 날씨는 이전보다 어, 이례적으로 따뜻하다는 얘기죠. 그 얘기입니다. 자, ten thousand years is a short period 되겠습니다. 요렇게 여기 주어죠? 여기 있잖아요. 요렇게 <clears throat> 요거 있잖아요. 요거. 만년, 일만 년. 일만 년이라는 것은 짧은 기간입니다. 그죠? In 뭐뭐 term 되겠습니다. Geologic이라는 것은 지질학 되겠습니다. 지질학. 여기 관점, term 관점이죠. 관점. in에서죠. 야, 지질학적 관점에서는 만년은 짧은 거예요. 그렇지만 it은 만년을 얘기하는 건데 이 만년이라는 것은, 그죠? covers 되겠습니다. 어, 포괄하는 거죠. 포괄 또는 포함하는 거죠.
Just about the entire span 되겠습니다. Entire 전체의 되겠습니다. 전체의 어, 시간을 다 포괄하는 거죠. 바로 어, 현대의 인간 문명의 전체 시간 다 포괄할 만큼 긴 시간이라는 얘기죠. 어찌됐건 하... 어찌 그래 어찌됐건 그렇죠. 지금 뭐 여기서 오 번은 별 내용이 없는 걸로 보면 될 것, 될 것 같고요. 어찌됐건 현재 지구의 날씨는 이례적으로 따뜻하다. 즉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글이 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